안녕하세요. 노는 아빠와 윤지아입니다. 어, 저는 우리 딸아이 일곱 살 아이와 함께 놀게 한, 평소에 같이 노는데요. 그런데 어떻게 놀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, 인터넷을 뒤져봐도 그 노는 방법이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아이와 함께 놀 수 있는 교구라든가 완구, 그 놀이들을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할 것은 이 제품입니다. 이거는 이제 무엇이냐면, 어, 바오밥 나무 회사에서 이제 수입한 제품 같은데요. 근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. 이 프랑스 국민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보드 게임이에요. 설명을 하자면, 아, 이렇게 카드가 있습니다. 동그란 카드가 있어요. 각 그림마다 이렇게 캐릭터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, 이 캐릭터 그림에 있는 카드를 같은 걸 찾아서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. 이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응? 응.
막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요.
응.
이렇게 돼요. 색깔.
아, 이제 섞었다고 치고 카드 한 장 갖고 아빠도 한 장 갖고, 그래서 이 카드를 나머지를 이렇게 가운데 놓습니다. 이렇게 놓고, 그러고 나서 이 카드에 보면 그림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, 여기 있는 그림과 여기 있는 그림이 같은 게 딱 하나, 유일하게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하나를 찾아서 먼저 찾는 사람이 임자예요. 임자가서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어 그러면 쉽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겠는데, 물방울 모양, 물음표 모양, 눈 모양 있는데 크기가 다릅니다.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쩔 때는 굉장히 찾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요게 보통 두 명에서 여덟 명이 동시에 할 수 있고요. 한 십오 분 정도 진행을 할 수 있답니다. 뭐 둘이 하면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그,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요거 가격은 지금 인터넷가로 이만 이천 원 정도 하고 있는데 할인해서 뭐 만 팔천 원대도 있더라고요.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룰을 설명하자면, 어, 각 카드마다 그림이 있습니다. 이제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에 보면, 아, 이렇게 두 개만 놓고 볼게요. 그러면 이 카드와 이 카드에 같이, 같은 똑같은 그림이 있어요. 뭐가 있냐? 어, 보면 나무가 있죠. 근데 나무가 크게 작아요. 이런 게 찾기가 어렵습니다. 더 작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폭탄 같은 것도, 폭탄도 작고 눈사람도 작고. 근데 이제 게임 하다가 명칭을 명확하게 말하기가 어려운 게 또 있습니다. 이거, 이게 이제 장기 말 같은데, 어, 이게 아이들은 이게 뭔지 몰라요. 그러면 그냥 말이라고 하라고, 하라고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닭인지 병아리인지 모르겠어요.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. 뭐 틀렸다느니 이런 식으로 하면 게임이 이제 맥이 빠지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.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
오늘 이제 초대 손님 윤지화랑 이제 사, 이제 다른 대표 사장님이랑 이제 셋이 할 겁니다. 이제 처음에 이렇게 섞고 윤지 하나, 음, 그리고 사장님 하나, 저 하나, 그리고 놓고 마지막에 제일 많이, 많이 가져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의 이제 제일 많이 가져간 사람은 어, 준비된 젤리를 먹기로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어, 안 보이네? 어, 안 보여.
시계.
응. 아, 거미.
아, <laughs> 안 돼.
안 봐주겠어. 표적. 이거 표적. 어.
표적.
안 보이죠?
네.
잘 안 보이죠? 아, 안 보여.
거북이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사과.
아, 그만 가져가.
<laughs> 싫어.
어, 열쇠. 역시 오늘 처음 하시는, 처음 하시느라 못, 하나도 못 가져가네요?
크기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크기 상관없어요. 크기, 예, 예.
폭탄.
그림만 같으면 돼요. 크기는 상관없이.
아,
음, 뭐지?
아, 뭐가 있나.
눈, 눈송이.
예. 아, 안 보여. 선인장.
아, 뭐야.
선인장.
진짜.
눈송이.
음, 그것만 보이시네.
네.
<laughs> 치즈. 아, 지아 못, 이제 못 가져간다. 지아 헤맨다, 헤매. 어, 왜, 왜?
이렇게
어. 용.
얼룩,
어.
음,
아, 용 찾았는데.
폭탄,
어, 안 돼. 초승달.
사람, 사람.
어, 어, 어딨어.
돌고래.
말. 음, 아, 나도 있었는데, 거사가.
사과. 태극문양.
응. 입술. 어, 입술. 입술 또 있다, 망치. 알았어.
왜요?
어. 물방울. 어. 도, 어.
병아리.
번개.
한 개도 못 가져.
응. 그냥 있어지야, 나는.
얼음.
응. 어, 물방울.
물방울. 한 개 가지고.
음,
돌고래.
음, 또 아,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하네.
네잎클로버.
어, 네. 용. 용. 아, 연속해서 이렇게 했네.
<laughs> 연속용이.
예.
거미줄.
음. 앵카. 이건 이제 앵카.
네. 다.
예, 이게 모르는 애들도 많더라고요.
시계.
앵카. <laughs> 한 번 찍히면
뭐야?
아, 오늘 지아 꼴찌 하겠네. 헤맨다.
이게 뭐지?
그거? 낙연잎 해. 이거, 이거?
네. 아니, 그거 말고요.
뭐,
그거요.
느낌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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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히 가르쳐줬네. 적에게는 정보를 주다니.
저, 누가 저기.
음, 지아가 저기.
그,
왜요?
모닥불. 아, <laughs> 모닥불 생각이 안 나서.
낙엽잎.
하트.
이걸, 아,
연필.
눈사람.
어, 눈송이.
눈. 눈.
오,
어,
아빠 눈 있었는데.
촛불.
눈.
너이,
<laughs> 눈나무.
<laughs> 병아리.
어이. 이거 아, 갑자기 아, 하나도 안 보이지?
택시.
너이, 안 보이네?
아, 얼룩말.
어, 아,
얼룩말.
아,
끝났다. 끝났어, 끝났어. 이제 한번 세봅시다. 누가 더 많나? 아, 하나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어, 열아홉.
하나, 둘, 셋,
내가, 내가 일 등이다.
아.
오, 예. 예, 결국 제가 이겼습니다. 어때? 재밌어?
<laughs> 아,
결국 제가 이겨갖고 제가 이제 과자를 먹기로 했어요. 이제 젤리.
젤리를 먹을 거예요.
<laughs> 안 줄 건데?
<laughs> 뺏어 먹을 거예요.
네. 자, 이제 젤리 시식이 있겠습니다.
<laughs>
자,
내 거.
젤리. 아빠 먹여줘.
<laughs> 아, 아, 그냥 아빠가 먹어요.
응, 하나만 더 줘. 응.
음, 내 거.
응, 이제 너는 없어. 졌잖아.
아니야, 내 거야.
응, 이기면 먹어.
내 거야, 내 거.
뭘 네 거야. 응? 이렇게 게임을 이제 한동안 하고 나서 그래서 이제 뭔가 주고받는 게 있었는데 뭔가 뭐 체벌이라든가 아니 벌칙이라든가 이렇게 먹을 게 있으면은 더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.
명망치레 같지?
오늘은 이렇게까지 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교구를, 어, 교구와 완구를 찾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명망치레.